쉽고 편리하고 재밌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오늘은 잠시 어, 목재 자재집에 왔습니다. 저희가 정원 시설물을 만들 때 쓰는 자재들이 거의 이런 데서 많이 오게 되어지는데요. 오늘은 어떤 목재들이 있는지, 또 어떤 자재들을, 어떤 도구들, 또 어떤 부속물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좀 알아보면서 겨울철에 여러분들이 정원을 좀 보수하실 때 좀 유용한 정보로 좀 쓰실 수 있도록 한번 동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업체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아까 보니까 요거 두 가지 지금 재료가 있는데 각각 설명을 좀 해봐 주실래요?
이 우드 필터는 얘는 그, 어, 목재를 강화를 하고 나서, 어, 못, 못 박힌 부분이나 흠집이 있는 부분에, 어, 얘를 가지고, 어, 그 흠집을 메꿔주는, 어, 메꿈제입니다.
예. 예. 아, 예. 메꿔줘요? 아, 메꾸면 그럼 티가 덜 나겠네요.
예. 아, 그렇죠. 좀, 어, 예, 마감했을 때 표시는 약간 나더라도 그 부분을 메꿔줘서 못자국 같은 데를 메꿔줘서 깔끔하게, 예, 처리, 예, 처리를 하는, 어, 그런 필터입니다.
그렇죠. 상처 부분이 메꿔지는 거네, 얘는. 나지만, 아, 맞다. 그 저희 출입문 그렇게 했던 것 같다. 제 작업실 출입문. 아, 그거였구나. 예, 얘는,
그리고 얘는, 어, 그 이제 수용성 목공 접착제로 그 좀 그 인체에 덜 해롭게, 어, 제작이 돼서 나온 목공 본드입니다.
아, 예.
이쪽에 페인트가 있는데 이건 다 그 오일 스테인입니다.
이거 있을 때.
음, 오일 스테인이고, 음, 그래서 얘는 이제 목,
얘는 색깔은 이제 각각 하나하나씩 있는데,
예, 컬러가 이제 다양하게 있습니다.
용량이 다르네. 이건 좀 작은 크기. 지금 제 손을 보면, 아, 여기 일 리터예요?
예, 쿼터짜리 일 리터짜리, 예, 예, 일 리터짜리, 예, 일 리터짜리 작은 쿼터짜리가 있습니다.
아, 일 리터 작구나, 생각보다. 어. 아, 이 밑에 거는 아주 말통이라 큰 거네, 아주.
예, 걔는 말통이고, 예,
예. 그 다음에, 아, 여기는 이제 색깔별로 지금 샘플을 해놨네요.
예, 칼라, 예, 칼라 샘플입니다.
샘플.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네요.
예,
이쪽에가 가장 우리가 많이 썼던 것 같은데, 크기가. 이게 이 점 오 리터입니까?
예, 그렇죠. 어, 이게 사 리터짜리.
아, 사, 사 리터?
예, 사 리터.
아, 그렇게 돼 있구나.
음.
사 리터 정도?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죠. 사 리터.
네, 맞아요.
음.
예.
얘는 기둥 위에, 기둥, 기둥 위에를, 기둥 상부를, 음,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요게 담장할 때, 그 상부에 마감할 때 쓰, 쓰는 거죠, 이 자재가.
예, 기둥 상부를 마감할 때 이거를 사용하죠.
예, 근데 이게, 맞아요. 담장할 때 이제 검정색도 있고, 이렇게 있고, 두 가지네요.
음. 예, 예. 이게 이제 목재가, 어, 기둥 상부 부분이 이제, 어, 물로 침투가, 비가 침투가 되니까 얘로 덮어서, 어, 물이 들어가지 않게, 예, 카바를 씌워주는 거예요.
비가 내려갈 때, 아, 예. 덮어서, 아, 구멍을 카바 쓰는 거고. 맞아. 제가 저희 집 어떻게 해놨는지 한번 좀 영상에 담아서 보여줘야겠네.
예.
그래서 목재 마감 하실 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좀 자주 사용하시면 목재 수명을 좀 더 늘릴 수 있겠죠. 이제 이거는 제가 락이라고 불러서 그 잠금장치인 거죠.
예.
잠금장치.
예, 예, 예.
아까 얘는 이제 얘는 경첩이었고 얘는 잠금장치 이렇게 되겠습니다.
경첩. 예, 스프링 경첩이고. 예.
이제 외부로 잠깐 나와가지고 이 적산목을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요즘 방부목을 안 쓰고 있고 적산목만 쓰다 보니까 이쪽이 지금 다 적산목이라고 그러셨나요, 이게?
예.
지금 규격별로 얘는 아, 완바예요. 이거 뭐라고 그러지, 규격이? 얘는
얘는 이제 one by eight.
에잇 정도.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게 포바이포인가요, 얘가?
예. 포바이포는 이제 기둥째.
기둥재로 많이 쓰는 거고, 얘는 판재로 많이 쓰고.
예. 얘는 판재로. 얘는 이제 one by ten 정도 되는 이백삼십 정도.
오, 얘는 진짜 높네.
예.
적산목이라는 건 나무 수종을 우리가 사, 어, 삼나무로 봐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이제, 어, 북미산 이제 적산목, 예, 캐나, 캐나, 북미산, 캐나다, 예, 캐나다나 뭐, 그런 북미산.
삼나무. 아, 얘는 국내산 적산목이에요? 아, 북미. 아, 그쪽일 거구나.
약간 이제 삽목인데, 이제 이 붉은, 어, 색, 약간 좀 추운 지방에서 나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반 삼나무보다 좀 더 단단하고, 물성도 단단하고, 어, 칼라도 예쁘죠.
아,
일반 삼나무는 이제 좀 하얀색이 많이 피고.
아, 그쵸. 저희도 색깔이. 요건 아까, 아까 얘도 진짜 비싸다고 같은데, 천내 사이딩.
음. 예, 적산목 channel siding. 얘는 이제 channel siding.
이런 걸, 이런 걸 쓸 수 있으면 아주 정말,
예. 내수성이 강한 이제, 어, 목재들이 많이 사용해요.
그렇죠. 내수성이 강하다 보니까,
적산목이나 이제 하드우드 종류.
하, 하드우드 종류들.
예.
하드우드도 지금 그 천연 방부목이라 생각하면 좋겠죠. 물성이 강하니까.
예, 예, 방부 처리를 안 하고 천연 목재죠.
예. 물에 강한 거니까.
예, 예.
네, 저희가 그럼 저기 여기 안에 저기가 어디 있죠? 그 하드우드가 저 밑에 있습니까?
어, 아, 저 밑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게 다 방부목들.
예,
이게 방부목은 이제 방부액을 침투시켜서 우리가 좀 더, 예,
예. 예. 소나무 종류에다가, 소나무 종류가 이제 질기고 단단하긴 한데, 얘가 이제 내수성이 좀 떨어져서, 어, 인위적으로 이제 방부 처리를 해서, 어, 사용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이쪽에 지금 창고, 이쪽에 있는 게 다 방부목 종류예요, 지금.
예, 예.
어, 맞네.
그거는 하얀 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이제, 이거는 구조재로 그냥 쓰는 거고, 이쪽에 보이는 게 지금 다 방부목 종류네요.
예, 구조죠. 예, 다 방부목입니다.
아, 에, 지금 이 자재는 저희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봤던 자재 중에 하나네요. 그죠?
예, 기초석, 기초석.
기초석. 근데 이게 지금 두 종류죠. 저희가 많이 쓰는 게 여기 한 종류 있고 저쪽에 크기별로 이렇게.
예. 그 크기별로. 예.
요즘 요거 옛날 방식이고, 아, 여기 옛날 방식밖에 안 보이네.
아, 여기는, 예.
제가 원래 썼던 방식은 이게 조정이 됐던 방식이, 예, 예, 없네.
아, 조정되는 건 지금 여기는 없어요. 음, 다른 데서 보여요.
아, 이거는 지금 플라스틱, 그죠?
음, 플라스틱하고, 음, 합성목재, 음, 합법하고, 예, 섞여 있는 거.
합성이라고 하죠. 우리가 합성목재. 합성목재. 이것도 종류가 요즘 엄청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점점. 그래서 저희는 이걸 안 쓰는 거는 너무 딱딱한 느낌이어가지고, 정원은 되게 소프트한데, 그래서 안 쓰고 있고요.
음, 음,
보통은 이런 건 공원 같은 데들, 공공시설물 같은 데 쓸 때 많이 쓰시죠.
음, 음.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다 합성목재.
다 합성목재입니다.
음.
합성목재의 단, 장점도 또 있는데 단점이 이게 한번 깨지고 나면 얘는 썩진 않은데 깨져요, 깨져. 그 단단한 물건이 딱 떨어지면 깨져서 보수가 되게 좀 어려운 단점도 좀 있습니다. 장점도 있고요. 모든 자재가 다 장점과 단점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지금 저희가 하드우드를 보러 왔네요.
이제 여기 하드우드. 음,
아, 하드우드는 언제나 이 규격이 짧더라고요, 이렇게. 이것도 지금 이 점 오 미터짜리인가요?
음, 예, 그 정도 되는 거고.
이 점 오 미터. 근데 이렇게 허, 약간 하얀 것도 있고 이렇게 붉은 것도 있고 두 종류네요, 지금.
이제, 예, 예.
우리가 보통 이게 붉은 걸 많이 썼는 것 같은데?
이제, 아니요, 이제.
아닌가?
이거는 멀바우 종류고요.
마, 멀바우 종류구나.
예, 이거는 방길라이. 예, 예, 예.
아, 지금 바-, 방길라이를 많이 썼구나. 두 개의 차이는 뭐라고 할까요?
그 이제 방길라이가 멀바우보다 내수성이 좀 더 강하고, 그 이제 멀바우도 내수성은 강한데, 얘가 이제 물이 좀 빠져요.
멀바우가 방길라이? 아, 예.
비를 맞으면 물이 빠져가지고, 예, 멀바우는 잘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방길라이가 내수성이 강하고, 예, 그래서 방길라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더 강하고 물 빠짐도 없고, 그래서 방길라이를 우리가 쓰는구나. 여러분들이 오늘 그 데크를 뭐 보수하거나 자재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우리 정원 친구들에게 지금 자재 안내를 우리 김효석 대목님과 함께 지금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이것도 방길라입니다.
예, 이것도 방길라이입니다. 예, 열석 자짜리.
방길라. 열, 열, 아, 긴 게 나오는구나.
예, 그래서
열 석자라는 얘기, 한 자가 삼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삼 미터 육십짜리라는, 삼 미터 구십, 열 석자니까 그래서 삼 미터 구십짜리네요.
삼 미터 구십짜리. 예.
상당히 긴 게 또 나오네, 이렇게. 근데 데크 짤 때는 저렇게 우리가 이 미터 오십짜리 하는 게 셀이 맞는 거네.
어? 삼 미터 구십짜리 많이 씁니다.
아, 삼 미터 오십짜리 씁니까?
예, 예.
일단 방길라인은 저희가 많이 쓴다. 그래서 혹시라도 데크를 보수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이런 자재로 우리 정원 친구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이런 목재상들은 많이 이제 흩어져 있죠, 그래도?
음, 그렇죠.
그 지역마다 아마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서.
예.
오늘은 좀 목재 종류들을 조금 살펴봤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건 붓이 우선 많이 쓰는데, 이거 일반 요부 종류가 많은데 붓이 지금 한 이 정도 넓이로 좀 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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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인치, 예, 사 인치.
사 인치짜리니까. 아, 사 인치짜리. 근데 붓 말고도 아까 롤러도 저희가 롤러 방식이 있는데
롤러도 이제, 음, 롤러도 그냥 사 인치 롤러로, 예, 예.
사 인치 롤러로. 근데 지금 요건, 요것도 탈부착이 되는 애예요, 얘도요?
음, 얘는 안 되고, 이제 탈부착,
탈부착되는 방식이 어딘 거예요?
탈부착 되는 거는
아, 거기
이제 이렇게 롤러 대가 있고, 음, 이렇게 리필용 탈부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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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롤러 대가 있고 리필형 탈부착. 아, 예. 여기서 껴서 쓰고.
음.
얘는 한 번 쓰면 못 쓰는 거죠, 우리가.
그, 한번 쓰면 뭐 잘 빨아 놓으면 쓸 텐데 거의 일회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빨진 않지. 그치, 이런 게. 예.
음, 음,
이렇게. 그럼 오늘 제가 이거 두 개를 가지고 가서 저희 정원에서 한번 제가 사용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laughs> 어, 음,
사포를 치는데, 사포하는 게 팔십 번, 백 번 쭉 올라갈수록 사백 번을 가면 되게 고운 거고, 백 번, 팔십 방으로 내면 상당히 거친 건데, 보통 몇 방으로 저희가 맨 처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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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정, 얘는 이제, 얘는,
종이 빼빠.
얘는, 얘도 헝겊인데, 얘는 이제 되게 딱딱하잖아요.
예. 예.
얘는 거의 이제 철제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목재용으로는 이제 이게 부드러운 게 있어요.
아, 아, 여쭤봐야겠네.
그래서 이제, 예, 목재용 부드러운 걸로 사용하죠.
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헝겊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이제, 예, 예, 이게 부드러워서 목재 사포질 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아, 이거 헝겊이에요? 지금? 아, 헝겊 있다. 아, 부드러우네, 역시. 이렇게, 예. 아, 예. 그 얘는 지금 삼백, 이백이십 방인가? 삼백이십 방.
예, 뭐, 이렇게 구운 건 필요 없고, 예,
아, 저 로젠이 상을, 그 박티가 주신 상 있잖아요.
어,
그걸 사포한다는데, 그럼 이걸로 할까요?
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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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면은 이 정도면 좋습니다.
예, 옛날 상. 예, 좋아요.
예, 예, 예.
아, 이거 몇 장 사야겠다. 이거 몇 장 있어야 그거 할 수 있어요? 상을?
한 장만 있어도 돼요.
아, <laughs> 있어도 돼요?
<laughs> 예,
아, 나는 많이 있어야 갈 일인 줄 알고. 그럼 더 고운 것도 있나?
음,
이건 아, 아, 예, 예,
아, 이거를 좀, 아니, 굵은 게 그냥 공장에 있으니까 드릴게요. 요거, 요거 뭐 한 두 장 사가시고, 얘는 이제 마지막에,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다듬어 줄 때, 시약이라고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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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예, 예, 예. 할 때 얘로 해요?
마지막 다듬이 할 때만 얘로 쓰고, 그리고는, 어, 처음에 할 때는, 처음에 이제 그 이물질들 벗겨낼 때는 백 번 정도, 예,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로? 아, 예, 예, 할 때는 백 봉 정도 해야 되는구나. 그럼 얘 일단 옆에 놔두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놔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다기능 샌딩 블럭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손에 딱 들어오도록 그 사이즈네요.
예, 얘는 얘를 풀러서 여기 풀러서 그대로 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안에 끼워서 하는 거죠. 이거 한번 제가 샘플로 한번 사가 볼게요.
예.
사가가지고.
음.
네. 아, 걔는 넓네, 훨씬.
예, 예, 얘도 이렇게 해서 끼면 됩니다.
예. 끼워서 하면 되니까. 그 얘는 통은 뭐 쓰고 이번에 또 다음에 또 써도 되지 않을까요? 색, 색깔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얘는 뭐 항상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음,
잘 안 껴지네, 근데. 됐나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됐네요. 아, 오케이. 이제 켜졌어요. 그럼 요걸로 사각으로 좀 값이 넓으니까 그걸로 가져가면 돼요.
음,
페인트 한번 볼까요? 올스텐 지금 쓰는 게 우리가 지금 이거 많이 썼었나요?
음. 올드 스테인? 음, 예, 올드 음, 올드 스테인.
아까 동우라고 했던 거고 얘는 음, 월드스텐.
여기도 동우 거 이제 같이 치고 하고, 예, 동우 것도 있고, 올드 스테인도 있고.
아, 동우 것도 있네요. 그, 월, 이 월스텐 얘는 수입이에요?
아니요, 얘도 국산이에요.
다 국산이에요.
네.
아, 아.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국산입니까? 근데 이게 이제 뭐 회사마다 약간 장단점이 이제 있을 텐데 우리는 지금 저 얘를 많이 쓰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어, 동우 거하고, 어, 동우 거하고, 예, 월드스테인.
예. 그렇게 우리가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워낙 옛날보다는 업체 수가 굉장히 많아졌고,
예, 예. 음. 동우 것도, 어, 페인트가 상당히 좋아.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그 데크를 칠하기 전에 이제 사포로만 하는 거는 그,
음. 그거는 이제 햇빛에 그을려서 목재가 부식이 됐기 때문에 그 부식된 부분을 좀 벗겨내는 거.
네, 예, 예, 예. 아, 부식된 부분을 제거하는 거였구나.
어, 예, 제거하는 거.
예,
예. 그래서 이제 사포를 해주는 게 좋고, 사포를 안 해주고 그냥 부식된 부분을 놔두고 페인트를 칠하면은 페인트가 겉돌을 수가 있으니까 제대로, 그러면은 이제 그 안에 내용물은 부식이 돼 있는데, 음, 겉에만 또 발라놓으면은, 예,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좀 부식된 부분을 사포로 좀 살짝 벗겨내고, 어, 그리고 칠해주면 접촉도 잘 되고, 음, 그래서 사포를 사용하는 겁니다.
예, 사포로. 예, 예. 아, 예, 예. 아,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사포를 많이 하는구나. 그래서, 네. 접착도 잘 되고, 네. 그러니까 심한 오염이 있을 때는 물청소, 브러쉬로 물청소.
예, 예, 예. 심한 오염, 예.
브러쉬도 철이 아니라 플라스틱이어야겠네요.
그 이제 사포하기 전에 그 먼저 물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예, 물청소.
예, 물 청소를 이제 그 솔 같은 걸로 좀 문질러 가면서, 어, 물 청소를 한번 해주고 나서, 음, 그리고 나중에 말리, 어, 충분히 말리고 나서 사포를 한번 살짝 문지르고 바로 이제 먼지 제거만 하시고, 어, 도장을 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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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린다. 충분히 말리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렇죠.
예.
예, 예. 짧은 영상이지만 시설물 업체의 도움을 통해서 시설물들의 재료, 특성, 그리고 페인트 업체들을 통해서 페인트의 종류와 도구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정원에 있는 많은 시설물들을 관리할 때 좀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원친구 이오입니다.